27살 남자가 자꾸 기억력이 떨어지면서 내가 뭐 했는지 잘 모르겠다. Temporal lobe, 여기 측두엽 부위에 이렇게 물과 약간의 hemorrhage, 그 피출혈 소견이 좀 있어서 강남 세브란스 병원 가서 좀 더 보기로 했는데, 이 친구는 27살 대부분 머리 아프고 그럴 경우에는 좀 지켜보고 그러는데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어서 어제 이거 발견하고 본인도 깜짝 놀래고, 예전에 뭐 무에타이도 하고 격투기를 했다고 하는데 어떠한 충격이 있는지, 그래서 외상이 있는지 머리를 봤는데 지금 외상 소견은 없는데 계속적으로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꼭 정밀 검사를 통해서 뭐 두통의 원인이 게임 많이 하고 막 그런 게 아니라 진짜로 원인이 있을 수도 있어서 이럴 때는 정밀 검사를 꼭 해보는 게 좋습니다. 다행스럽게 찍고 지금 가는 걸로 했습니다.